김용빈이 드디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는 배우로서 이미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을 뿐 아니라 다채로운 캐릭터를 자유자재로 표현해내며 자신만의 매력을 각인시켰다. 스크린과 무대를 오가면서 깊이 있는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준 그가 이번에는 패션이라는 또 다른 영역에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것이다. 그 선택은 바로 실험적인 디자인과 독창적인 예술적 비전을 추구하는 브랜드 젠틀 몬스터와의 협업으로, 이는 단순한 협찬이나 광고 모델 이상의 무게감을 지닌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다. 둘의 만남은 비주얼 자체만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이 협업이 패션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예술적 시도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다. 무엇보다 김용빈이 단순히 브랜드 앰배서더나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컬렉션의 기획 및 디자인 과정에 직접 참여했다는 점이 큰 화제다. 이미 여러 작품에서 캐릭터의 본질에 깊이 침투하는 모습을 보여준 그의 섬세함은 이번 패션 작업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다. 스토리텔링이 살아 숨쉬는 컬렉션, 그리고 개성 가득한 디테일을 통해 그는 자신의 예술적 정체성과 감성을 입체적으로 풀어낼 준비를 마친 셈이다. 실제로 브랜드 내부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디자인 회의에서 보여준 구체적인 아이디어와 미적 원칙에 감탄했다는 후문을 전하기도 했다. 지금껏 패션 브랜드와 유명 배우의 협업은 많았으나 이처럼 배우가 디자인 단계부터 주도적으로 참여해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사례는 매우 드물다. 때문에 이 컬렉션이 단순한 유명세를 이용한 마케팅 이벤트를 넘어서 진정한 예술적 도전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다. 젠틀 몬스터는 이미 세계 각국에서 독특한 팝업 스토어와 파격적인 비주얼 콘셉트로 두각을 나타낸 브랜드다. 이들은 단순히 유행을 좇기보다 스스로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진화시키는 것이 특징이다. 이런 젠틀 몬스터의 크리에이티브한 디엔에이와 배우로서의 경계를 넘나드는 김용빈의 도전 정신이 만나면 어떤 스타일이 탄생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날로 커지고 있다. 특히 Beyond the Boundary, Beyond the Boundary 라는 협업 콘셉트가 시사하듯 이번 컬렉션은 기존 패션 아이웨어의 고정관념을 부수고 전혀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한편 김용빈은 스스로를 창작자, 크리에이터로 정의하면서 연기뿐 아니라 다양한 예술적 활동에 도전해왔다. 그가 펼치는 연기는 단순히 캐릭터를 구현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연극과 영화, 드라마의 예술적 가치를 끊임없이 모색하는 과정이었다. 그런 김용빈이 패션이라는 장르를 적극적으로 탐구하고 심지어 그것을 자신의 예술적 언어로 확장하려는 시도를 보인다는 점은 팬들에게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다. 과연 그는 어떤 방식으로 옷과 액세서리를 통해 감정을 전하고 이야기를 풀어갈까?
그리고 젠틀 몬스터가 어떤 방식을 통해 그런 예술적 표현을 극대화해 줄 것인가? 업계와 팬들 모두가 눈을 떼지 않고 지켜보는 중이다. 이번 협업이 본격적으로 세간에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글로벌 패션 매거진들이 관련 소식을 잇따라 보도하면서부터다. 몇몇 잡지는 아시아 시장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아이웨어 컬렉션이 탄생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내놓았으며 스타일리스트와 패션업계 종사자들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발적인 관심을 표출하고 있다. 김용빈 젠틀 몬스터라는 키워드가 단숨에 트렌드에 오르내리는 것은 물론이고 컬렉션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 섞인 목소리가 가득하다. 단순히 팔로워 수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가진 특유의 예술적 감각과 독창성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제대로 발휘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특히 배우 김용빈은 어느 한 장르나 스타일에 한정되지 않는 유연함으로 유명하다. 화려한 액션물부터 섬세한 멜로, 심지어 스릴러와 코미디까지 자유자재로 오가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필모그래피를 쌓아온 그에게는 수많은 캐릭터가 공존한다. 그런 그의 다면성이 패션에 접목된다면 이를 단순한 액세서리나 스타일 수준에 머무르게 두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실제로 협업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디자인 디테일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예쁘고 멋진 것에 그치지 않고 아이웨어가 또 다른 무대가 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피력했다고 한다. 이 말 한마디에 브랜드 디자이너들이 크게 자극받았다는 이야기도 전해지니 과연 어떤 혁신적 결과물이 출시될지 기대가 쏠릴 수밖에 없다. 또한 젠틀 몬스터는 이번에 공개될 녹아든, 녹아오던 컬렉션을 통해 기존 브랜드가 지닌 이미지와는 또 다른 변화를 시도할 예정이라고 한다. 이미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행보로 유명한 젠틀 몬스터이지만 여기에 김용빈의 예술적 감성, 그리고 그가 쌓아온 서사적 상상력이 더해지면서 기존의 패션 문법을 완전히 재해석할 가능성이 높다. 즉, 단순히 유행을 주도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미학적 언어를 탄생시키는 과정을 보여주겠다는 것이다. 이는 패션계와 예술계 모두에 큰 의미를 갖는다. 김용빈의 이름과 젠틀 몬스터가 가진 브랜드 파워가 결합되면 그 영향력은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시장 전역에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전 세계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뉴욕, 파리, 도쿄, 그리고 서울을 포함한 여러 패션 중심지에서 동시에 컬렉션이 출시될 예정이라는 발표가 있었다. 이는 단순한 글로벌 동시 발매가 아니라 대규모 팝업 스토어와 아트 전시를 결합한 형태로 진행되어 방문객들에게 하나의 경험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한다. 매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일반적인 쇼핑 공간이 아닌 김용빈의 예술적 상상력과 젠틀 몬스터의 미학이 어우러진 독특한 세계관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다.
어떻게 보면 이번 콜라보는 다이웨어를 사러 간다기보다 예술 전시를 보러 간다는 개념으로 접근해야 할 만큼 차별화된 시도를 보여줄 전망이다. 런칭 이벤트 역시 대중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김용빈이 직접 참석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라는 점이 알려지면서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봐 온 열성 팬들은 이미 설렘을 드러내고 있다. 보통 브랜드 행사에서 유명 인사가 참석할 때는 짧은 인사말 정도가 전부이지만 이번에는 라이브 토크쇼, 한정판 사인회, 비하인드 스토리 영상 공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기획되어 있다는 전언이다. 그가 디자인에 참여하게 된 계기, 작업 과정에서 겪은 재미있는 에피소드, 이번 콜렉션에 담긴 메시지 등이 낱낱이 공개될 가능성도 있어 팬들로서는 놓칠 수 없는 순간이 될 것이다. 초대권 경쟁이 벌써부터 뜨겁다는 소문이 들려오는 것도 당연하다. 국내에서는 이미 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사전 신청이나 현장 이벤트 정보가 공유되기 시작했다. 심지어 몇몇 열성 팬들은 해외 팝업 스토어에도 직접 방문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을 정도다. 이를 통해 보면 김용빈이 가진 영향력이 단순히 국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금 실감하게 된다. 글로벌 무대에서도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고 그가 출연한 작품이나 인터뷰가 해외 팬들에게도 꾸준히 회자되고 있다. 이번 협업을 계기로 그의 인지도는 훨씬 넓은 스펙트럼으로 뻗어나갈 것으로 전망된다. 패션 전문가들은 이미 이번 김용빈과 젠틀 몬스터의 만남이 이천이십오 년 패션계를 뒤흔들어 놓을 것이다라는 평을 내놓고 있다. 단지 새로운 컬렉션이 나온다 수준이 아니라 패션과 예술의 경계를 허무는 또 하나의 대표적 사례로 기록될 수 있다는 것이다. 특히 과거부터 패션은 그 시대의 문화와 예술을 투영하는 매개체로 작용해왔는데 김용빈은 배우로서 수많은 인물의 삶을 연기해온 동시에 창작자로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구축해온 인물이다. 패션을 통해 더욱 확장된 창작 영역을 보여주겠다는 그의 도전은 패션이 예술임을 재차 증명해줄 강력한 계기가 될 것이다. 스타일 혁신의 순간이라는 말로 요약될 수 있는 이번 프로젝트는 김용빈 개인에게도 또 하나의 예술적 도약을 의미하지만 패션업계 전체에도 큰 파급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이미 패션 하우스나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김용빈 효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번 협업의 결과물에 따라 새로운 협업 트렌드가 형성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실제로 여러 브랜드가 배우나 아티스트와 협업을 시도하고 있지만 이 정도로 심도 깊게 참여하는 사례는 흔치 않기 때문에 앞으로 다른 기업들도 적극적인 크리에이티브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하는 데에 자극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다. 김용빈 본인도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자신의 예술적 포부를 더욱 펼쳐나갈 것으로 보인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연기는 내가 표현하고 싶은 세계관의 일부일 뿐, 결국엔 다양한 매체를 통해 나 자신이 느끼는 것들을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싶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바 있다. 이러한 생각이 실제로 구체화된 결과물이 바로 패션 컬렉션이 될 것이라는 점이 팬들에게는 큰 설렘이 아닐 수 없다. 게다가 젠틀 몬스터 측 역시 이번 협업을 계기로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실험적 작업을 확대할 계획이라는 뜻을 밝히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높아지고 있다. 한편으로는 과연 컬렉션이 공개됐을 때 그 디자인이 얼마나 과감하고 혁신적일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예를 들어 극단적인 형태의 프레임이나 독특한 소재를 적용한다거나 일상생활에서 보기 힘든 컬러 조합을 시도하는 등 어느 쪽이든 파격을 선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이미 젠틀 몬스터의 디자인 철학이 워낙 튀고 독특하기로 정평이 난 데다 김용빈 역시 한계를 두지 않는 창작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어쩌면 이번 협업을 통해 탄생하는 아이웨어는 사람들의 상식을 깰 수도 있고 동시에 대중으로 하여금 새로운 스타일에 대한 갈증을 느끼게 하는 촉매제가 될 수도 있다. 어찌됐든 이 모든 궁금증의 답안은 멀지 않은 시기에 공개될 것이다. 녹아든, 녹아오던 이라는 명칭에서부터 느껴지는 상징적 이미지는 이미 팬들에게 강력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마치 가상이 현실이 되고 현실이 다시 예술로 재탄생하는 듯한 콘셉트가 예고된 셈이다. 이는 김용빈이 스크린에서 보여준 수많은 캐릭터의 복합적인 매력과도 묘하게 연결되는 부분이다. 어디에도 없는 정원, 보이지 않는 꿈의 공간을 시각적으로 구현해낸다면 관람자와 사용자가 단순히 아이웨어를 착용하는 행위를 넘어 예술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느낌을 선사할 것이다. 실제로 노가든이라는 이름의 어원이나 스토리에 대해 궁금해하는 이들이 많지만 브랜드 측은 아직 구체적인 콘셉트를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다. 다만 경계를 초월한 세계를 그려내는 과정에서 자연과 인공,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를 했다라는 짧은 힌트를 제공했을 뿐이다. 더욱이 김용빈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짤막하게 곧 세상이 조금 달라 보일 거다라는 멘트를 남겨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이런 식의 teasing, teasing 전략은 이번 프로젝트가 대단히 정교한 기획 아래 추진되고 있음을 보여주며 동시에 대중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고 있다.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김용빈과 젠틀 몬스터가 만들어낼 새로운 패션 언어다. 패션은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아티스트와 스타들을 통해 진화해왔다. 그러나 시대가 달라질수록 새로운 메시지와 도전이 등장할 때마다 업계와 대중은 환호와 호기심을 동시에 표출해왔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이번 협업이 정말로 트렌드를 뒤집어 놓고 전혀 다른 지점을 향해 달려갈 것인지, 혹은 예상 밖의 색다른 시도를 선보일 것인지, 이 모든 것은 오직 정식 공개 이후에야 밝혀질 것이다. 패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를 지지해온 팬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아마도 매우 특별한 시점으로 기억될 것이다. 다양한 이벤트와 팝업 전시, 라이브 쇼케이스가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펼쳐질 예정이기에 이를 직접 체험하려는 열기가 대단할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팬들과의 직접 소통 자리가 마련된다는 소식에 이미 몇몇 팬들은 연차 휴가를 미리 신청했고 해외로 날아갈 비행기 표까지 알아보고 있다는 후문이다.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고 소비하는 행위를 넘어 패션과 예술이 한데 어우러진 거대한 축제의 장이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그 배경에 깔려있다. 무엇보다 김용빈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중요해진다. 그는 이번 협업을 통해 패션의 영역까지 성공적으로 확장해낸다면 이후에는 또 어떤 예술적 프로젝트를 선보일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이미 국내외 영화계에서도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작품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고, 동시에 예능이나 다큐멘터리 쪽에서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배우에서 시작해 패션 크리에이터로 발돋움한 인물에게 이제는 예술 전반을 가로지르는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수식어가 붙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듯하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를 되짚어보게 된다. 그의 연기력은 이미 입증되었고 창작자로서의 면모는 이번 패션 컬렉션을 통해 재차 확인될 전망이다. 여기에 젠틀 몬스터라는 혁신적 브랜드의 후원과 협업이 더해지면서 그가 전 세계 팬들에게 선사할 경험은 어느 수준까지 상승할 것인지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 흔히들 말하듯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표현이 그 어느 때보다도 현실감 있게 다가오는 순간이다. 결국 이 협업은 단순히 팬시한 안경테 몇 개를 출시하는 이벤트가 아니다. 김용빈과 젠틀 몬스터가 함께 그려내는 거대한 프로젝트이며 패션과 예술이 만나는 시점에서 탄생하는 새로운 언어다. 배우로서 무대 위에서 수많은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온 김용빈이 이번에는 패션이라는 도구를 통해 자신의 감성과 세계관을 어떻게 풀어낼지, 그리고 젠틀 몬스터의 파격적이고 독창적인 비전이 그 작업을 어떻게 뒷받침하며 더 높은 차원으로 이끌어줄지, 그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기대를 한껏 부풀게 만든다.
마침내 녹아든 컬렉션의 베일이 벗겨지는 순간, 우린 김용빈이 창출하는 새로운 이야기와 그만의 예술적 감각이 패션의 영역에서도 얼마나 강렬하게 빛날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하게 될 것이다. 동시에 젠틀 몬스터가 쌓아온 실험 정신과 디자인 역량이 또 다른 형태로 진화하는 계기를 맞이할 수도 있다. 패션은 결국 보여지는 것 이상의 스토리와 가치를 품고 있기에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어떤 메시지가 세상에 전달될지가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일 것이다. 이렇듯 김용빈과 젠틀 몬스터의 협업은 이미 국내외 매체와 팬덤을 뜨겁게 달구고 있고 그 결과물을 향한 궁금증 역시 폭발 직전이다. 경계를 넘나들며 표현의 한계를 확장하는 두 아이콘이 어떤 무대를 펼쳐 보일지, 그리고 그 무대가 세상의 시각적 문화적 흐름을 어떻게 뒤흔들지 주목하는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에 찾아올 이 거대한 협업이 야심차게 준비해온 스토리와 장인 정신이 깃든 디자인들을 어떻게 공개할지 전 세계가 손꼽아 기다리는 중이다. 과연 이들이 보여줄 새로운 세계가 그야말로 Beyond the Boundary에 걸맞은 파격과 아름다움을 선사할지 모두가 숨을 죽이고 있기에 이제 곧 펼쳐질 결과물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